네, 여도은의 주식 이야기 여의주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방금 전에 우리 손열호 팀장님이 심수봉 노래를 제대로 못 살려서 너무나 아쉽습니다. 우리 또 딜사이트경제TV 시청자분들이 언젠가 원하신다면 제가 한 곡조 쫙 한번 뽑아볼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100만 구독자 되는 날 저희가 좋은 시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의주에서는요, 현대차와 기아에 대한 이야기 또 안 할 수가 없죠. 어제 현대차의 주가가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급반등, 과연 자동차 그중에서 이제 완성차 종목들의 주가의 상승이 이제부터 좀 드라이브를 거는 건지에 대한 기대감 여러분들도 갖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씩 최근의 이슈를 좀 하나하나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갑자기 올라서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밤사이 나왔던 소식 가운데 지금 상호관세 부분에 있어서 일부 나라나 또 일부 품목에 대해서는 제외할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아차가 3%대, 현대차가 5% 넘게 올랐는데요. 바로 옆에 최근 1년 동안의 현대차와 기아의 주가 수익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1년 전 대비해서 지금 현대차의 주가는 16%대 하락이고요. 기아의 주가도 20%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작년 여름 이후 고점 경신한 이후에 계속해서 내리막 추세를 밟았고 정말 저가 부근에 놓여 있었던 현대차와 기아가 어제 급반등을 한 그것이 과연 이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 있는 상승세로 돌아설 수 있는 시작이 될지 여부가 참 관건입니다. 처음에는 자동차주들도 상호관세 얘기 나왔을 때 움찔했어요. 그런데 자동차나 의약품 쪽에 있어서의 제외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어떠한 목소리가 나왔는지를 보자면요. 공화당 소속의 존슨 하원 의장의 발언의 의미를 부여한 건데요. 백악관이 다르게 대응할 일부 분야가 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상호관세를 하는 게 아니라 일부 다르게 반영할, 그러니까 관세를 적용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내용의 발언을 했습니다. 총 자동차와 바이오 포함해서 4가지 분야에 대한 상호관세 면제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했고요. 어제 일단 뭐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긴 했지만 발효도 4월부터고 또 일부 기업이 포함되어 있는 섹터나 업종이나 그리고 국가에 대해서는 또 다른 관세가 적용될 수 있다라는 내용들이 전달되면서 이 상호관세 얘기는 불확실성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어쨌든 자동차 쪽에서는 한시름 낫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 가운데 최근에 현대차 회장부터 시작해서 각 고위층 그 임원분들이 굉장히 바쁘다고 해요. 지금 미국 가서 다양한 각계각층, 각계 각 분야의 인물들을 만나면서 열심히 현대차 그룹을 방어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중에서 우리 정의선 회장 같은 경우에는 미국 트럼프 주니어와 골프 회동을 가졌습니다. 여기 뒤에 보이는 이 초록 색깔 우산의 주인공이 정의선 회장이고요. 이 앞에 검정색 우산을 쓴 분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장남과 골프 라운드에 정 회장이 동행을 한 건데요. 실제로 골프 라운드는 정 회장은 골프를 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근데 모든 라운드를 다 같이 갤러리처럼 따라다녔다라고 하죠. 미국 프로골프 투어 제네시스 인비테이셔널 프로암 대회에 그 장남이 참여를 한 건데요. 트럼프 주니어의 딸이자 또 골프 선수인 카이 트럼프도 함께 동행을 했다라고 합니다. 정 회장은 라운드는 하진 않고 동행을 했고 이후 끝나고 난 다음에 2시간 동안 장남과 대화를 했다라고 하는데 이 장남이 아무래도 트럼프 행정부의 굉장히 핵심 인물이기 때문에 이 2시간 동안의 이야기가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엄청난 뭔가를 정말 고심 있게 이야기를 나눴을 것이다라는 기대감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현대차그룹은 트럼프 리스크를 대비해서 미국 생산을 늘릴 예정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현대제철의 제철소도 미국 건설을 검토 중이기 때문에 리스크 관련해서는 현대차그룹 전체적으로 좀 해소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상황입니다. 정 회장님도 참 열심히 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여기에 더불어서 최근에 현대차 인도법인 이야기가 좀 뜸했는데요. 현대차 인도법인이 MSCI 글로벌 표준 지수에 편입됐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렇게 편입이 된다면 글로벌리한 이런 자금 유입의 효과가 더 커질 것이다라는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겠죠. 현대차 인도법인은 이래서 이제 인도 증시에서 위상이 좀 강화될 것을 기대를 하고 있고요. MSCI는 2월 정기 리뷰에서 현대차 인도법인을 추가를 했습니다. 현대차 인도법인 외에도 23개 기업을 추가를 했죠. 현대차 인도법인이 추가되고 또 인도 기업인 아다니 그린 에너지라는 기업은 제외가 됐다라고 하고요. 오는 2월 28일 시장 마감 이후부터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인 매매에 있어서는 시작일이 3월 3일이 되겠습니다. 인도법인 판매량 계속해서 좋은 흐름이 나타내고 있죠. 최근 작년도 기준으로 인도법인의 판매량은 77만 7,800대를 넘어서면서 역대 최대치의 판매를 기록했는데요. 이러한 역대 최대치는 올해도 그리고 앞으로도 더욱더 경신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3륜과 4륜 전기차 모델을 통해서 인도 시장을 좀 본격적으로 공략할 전망이라고 하고요. 그에 따른 판매량 증가가 올해도 또 내년에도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가운데 또 어제 들려왔던 소식 중에 하나는 현대차의 아이오닉9 공개 소식이었습니다. 전기차 라인업 중에서 6천만 원대 전기 SUV 중에서는 굉장히 좋은 그런 스펙을 갖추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여기 지금 어제 공개된 사진에 의하면 정말 많은 분들이 탑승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좁은 느낌이 들지 않은 그런 대형 전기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판매 가격을 6천만 원대로 낮춰서 전기차 chasm을 극복하겠다라는 것이 골자고요. 주행거리나 충전 시간 그리고 실내 공간이나 가격까지 모두 다 갖췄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형 전동화 SUV로 동급 최고 수준의 실내 공간, 정말 널찍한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다고 하고요. 현대차 전기차 중에서 가장 긴 주행거리 532km, 한 번 충전 10% 했으면은 80% 충전하기까지는 한 24분밖에 걸리지 않는데 이것은 초고속 충전 시스템이 탑재됐기 때문이다라고 합니다. 과연 전기차 계집을 극복하고 아이오닉 9의 판매가 또 얼마나 늘어나게 될지도 관건이고요. 지금 보면은 관세 얘기도 그렇고 이런 전기차 얘기도 그렇고 정의선 회장의 미국에서의 행보도 그렇고 인도법인도 그렇고 현대차의 낮아져 있는 주가의 valuation 매력을 조금 더 끌어올릴 수 있을 법한 내용들이 시장에 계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과연 현대차도 그렇고 기아도 그렇고 현대차 그룹주가 앞으로 동반 강세를 보일 수 있을지 여러분들도 함께 지켜보시면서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도은의 주식 이야기 여의주에서는 현대차 이야기 나눠봤습니다.